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이제 높은 산에 올라갑니다. 아, 네 명이 이제, 어, 이제 산에 올라가셨죠. 그리고 오늘 팔 절에 보면은, 그리고 산에 내려올 때도 역시 어, 예수님과 함께 베드로, 야고보, 요한 네 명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산에 올라갔을 때 그리고 내려올 때는 외형적으로는 아무런 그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일 절과 팔 절 사이에 어떤 사건을 보이시는데 왜 제자들을 산에 여러분 데리고 가셨을까요? 이제 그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이 절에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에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먼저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그 제자들 앞에서 변모되고 이제 변형되는 모습을 보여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러니까 여러분 잘 못 쳐다봤겠죠? 어, 그동안 예수님이 얼굴이 아니라 해같이 빛나고 옷이 너무 하얘져서 빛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을 이제 제자들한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삼 절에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더불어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는 선지자, 율법을 가리키고 엘리야는 선지자인데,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대표하는, 그러니까 국가대표나 마찬가지죠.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얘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천국을 이제 실현, 실황을 보여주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모세와 엘리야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고 실제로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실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월이죠, 초월. 그럼 모든 종교에는 초월이 있죠, 초월. 근데 이 모습을 보고 산에서 기대하지 않고 있다가 그 모습을 본 다음에 제자들의 반응이 어떤가? 사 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짓겠습니다. 이런 무슨 반응일까요? 그 초월, 너무 좋고 영광과 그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야말로 놀라운 경이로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베드로가 초막을 짓겠다고 얘기해요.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머무르고 싶은 거죠, 여러분. 머무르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앞에서 예수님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나를 위해서 목숨을 잃는 자만이 목숨을 건질 것이다 라는 대단히 어떻게 보면은 십자가라는 그 어려운 길들을 이제 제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습 보니까 엿새 후에 예수님이 보여준 모습은 십자가로 걸어갈 거라는 그 예수님하고는 다르게 영광의 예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머무르고 싶은 거죠. 머무르고 싶은 거. 여러분들 휴가 다녀오셨습니까? 가셨어요? 올해 아무 데도 안 가셨어요? 다녀오세요. <laughs> 여러분 휴가 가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돌아올 때쯤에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다시 가고 싶지 않다. 다시 가서 직장에 다니고 학교에 가고. 여러분 그게 나빠서 그런 건 아니죠. 근데 거기에 좋은 것을 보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축하할 일들, 아주 복된 일들, 그리고 멋진 자연에 그런 데 보면은 아, 여기에서 살고 싶다, 여기서 머무르고 싶다, 이 시간이 계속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여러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자들도 여러분 동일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초월에 대한, 초월에 대한 반응을 경이, 놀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거기에 머무르고 싶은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그 얘기를 하자마자 오 절 말씀 보시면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다시 초월의 모습이 나와요. 구름, 빛난 구름이 갑자기 그들을 덮으면서 그냥 구름이 아니라 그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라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오죠. 또 다른 초월의 모습이 나오죠. 아까 같은 것은 영광의 빛을 보여주면서 예수님과 그야말로 모세와 엘리야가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살고 있는 그 모습을 그야말로 눈앞에서 보여주는 것과 동시에 이제는 구름과 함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여러분 이 모습, 이 모습은 마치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시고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말씀하실 때 모세 역시도 두려워 떨고 어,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심히 두려워 떨었던 그 모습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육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했다. 앞에서는 경이롭게 놀라고 그랬는데 지금 이 소리를 듣고서는 소리를 듣고서는 여러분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경이가 아니라 경기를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대단히 놀라고 있어요. 대단히 놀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면은 여러분은 어떨 것 같아요?
하나님 한번 보고 싶고 하나님 음성을 직접 듣고 싶고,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에게 소원입니까? 크리스찬들의 소원이죠. 근데 이들은 하나님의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듣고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자 여러분 무서워서 떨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떨고 있어요. 초월이라는 것은 여러분 인간이 근접하거나 범접할 수 없는 것이죠. 초월, 근접하고 어, 가까이 갈 수 없고 아무나 그냥 갈 수 없어서 어떻게 보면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것이 이제 초월인데, 그 초월이 나타나자마자 여러분 이 여기에서는 대단히 무서워서 심히 떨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떨고 있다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아까는 머무르고 싶었어요. 놀라운 그 광경을 보자 머무르, 머무르고 싶은데 여기서는 숨고 싶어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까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예수님과 더불어 이제 있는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얘기는 뭘까요? 머무르고 싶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사실은 현실을 도피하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밑에서는 십자가 얘기 들었거든요. 어, 그것을 도피할 수 있는 것을 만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자 다 숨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숨어버리고 싶은. 닥친 문제, 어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괴로움들에서 그냥 숨어버리고 그냥 마비되는 모습을 보게 돼요. 마비되는 모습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바라는, 여러분들이 소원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기적적인 일들과 그런 것들, 아니면 반대로 문제들 앞에 우리는 초월이 올 때 그냥 현실을 도피하던가 아니면 현실에 숨어버리는, 숨어버리는 것밖에는 반응을 하지 못하는 실력을 보게 됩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이 좋은 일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타락해요. 놀랍죠? 사람은 영광을 감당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영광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러분 그 영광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사상 가장 최고의 인간의 영화를, 영예를 누린 사람들이 다음에 바로 자살합니다. 왜요? 그 허무와 그거를 견디지 못하게 돼요. 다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러나 끊임없이, 그리고 이 어려움, 놀라운 문제들 앞에서 도망가는 그 실력을 보게 돼요. 실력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 소리가 여러분 뭐였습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 이거 어디서 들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시작하자마자 세례 요한한테 요단강에서 세례 받을 때 하늘에서 구름 속에서 이 얘기를 하십니다. 그때는 여러분 이렇게 표현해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셔서 하늘이 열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이 세례 요한, 당시에 최고의 그 이제 유명했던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을 때 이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 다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올 때 두려워서 떨었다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냥, 그냥 아무런 특별한 게 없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예수, 하나님께서 성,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증해 주시는데 그러자마자 이제 두려워 떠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 어떻게 왔다는 거예요? 인자로 왔다는 거예요. 사람으로 왔다는 거예요. 이 무슨 얘기인가? 무슨 얘기인가? 초월이, 초월이 어느 형식으로 왔는가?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예상하는 신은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어, 사랑하고 너희들을 인도하시는 그, 그럴 때 너희들한테 임하는 신의 모습, 예상하는 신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라는 거예요. 앞에서 얘기했죠. 영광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지금도 초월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 사람들은 현실을 도피하다든가 머무르려고 하다든가 아니면 무서워서 숨어버리든가 그냥 엎드려서 죽은 사람처럼 된다든가 라는 식으로밖에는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여러분 여기 특이한 점이 있습니까? 없죠. 앞에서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구름에서 우르르 쾅 아마 그렇게 나서 큰 소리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의 모습은 예수님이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면서 엎드려 있는 제자들한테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마라, 일어나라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습을 초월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걸 기적이라고 칠 절 말씀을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초월이라는 거, 우리의 상상과 이성을 넘어서는 그 초월은 그렇게 초월로 다가올 때 우리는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감당하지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하나님의 언어로 얘기하면 우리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한국어로 지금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듣는 거 아니에요. 근데 국어로 얘기하면 초월이라고 얘기, 얘기하지 않고 여기서 무슨 라틴어나 헬라어로 얘기해야지만 와 무슨 뭔가 있나 보다. 그 주문으로 얘기하면 와 뭔가 있나 보다. 사람들이 그런다니까요. 그게 이게 다음으로 연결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는 당시에 사람들이 쓰는 말을 하니까 신비롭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어때요? 여기 가브리엘이 와서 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다못해 뭐 아이돌이 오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예배 안 드릴걸요? 정신도 와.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니까 이미 기대를 접었어요. 오해가 있는 것이죠. 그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초월이 어려운 얘기로 성육신, 하나님이 성육신 했잖아요. 이것은 초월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재. 그러니까 초월이 우리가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 있게끔 번역이 돼야 돼요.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걸 내재해야 돼요. 초월은 언제나 그 내용이 우리한테 알아들을 수 있게끔 와야 돼요. 그게 내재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칠 절이 이제 이 이후에 이 칠 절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어깨를 토닥이며 일어나라, 무서워하지 마라. 이게 여러분 가장 큰 기적이라는 것을 산에 내려와서는 알아차려야 돼요. 여러분은 알아차려야 돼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가까이, 무서운 분이 아닌, 범접할 수 없는 분이 아닌, 가까이, 너무 가까워서 있는지도 모르는 친근한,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전혀 구별되지 않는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음성으로 다가오시는 그 모습. 여러분 칠 절에 여러분 누가 와 하고 누가 여러분 두려워 떱니까? 아무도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자들이 다시 일어서는 유일한 이유는 뭐예요? 구름 속에서 나는 소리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여서 지금 제자들이 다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바로 옆에서 일어나라, 괜찮다 하시는 것으로만 칠 절의 이 초월로만 여러분 제자들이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기억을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다음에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여러분 눈을 들고 봅니다. 칠 절 때문에 여러분 다시 보게 되는 거죠. 이거 칠 절이 여러분 초월입니다. 초월. 그 다음에 이 초월이 있는 다음에 이런 얘기죠. 예수님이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음성이 신의 음성인 거예요. 빛으로 해같이 빛나는 그 모습이 아닌 그냥 우리랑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예수님이 기적으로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와서 이렇게 터치, 어깨를 토닥이는 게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생각, 그 다음에 팔 절에 뭐라고 그런가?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더라. 다시 여러분 산에 올라가자마자 상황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예수님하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남아있어요. 예수 외에는 엘리야, 모세 없어졌죠. 사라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빛나는 것도 사라졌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감추어져 있는 것이죠.
제자들은 이제 감춰져 있어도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 사건을 보여주시고 다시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갔는가라는 것을 이래 이제 물어야 되는 것이죠. 물어야 되는데 뭘 물어야 되는가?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의 눈뜨다. 뭐라고 표현합니까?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 그럼 그동안 제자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예수만 빼고 다 보고 살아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다 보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다 중요하게 여겨지고 부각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예수 외에는 보이지 않더라는 것은 예수님께 이제 드디어 초점을 맞추게 돼요. 초점을 맞춰. 다 초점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이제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인데 이런 거죠. 놀라서 좋아하고 여기에 머무르고 싶어 했던 그 영광의 예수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예수다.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얘기하시는 그리스도, 온 땅을 주관하시는 영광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 주, 그리고 하늘에서 엄청난 소리가 나서 인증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 예수가 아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그 예수가 무슨 얘기예요? 이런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산에서 봤던 그 예수가 내가 여태껏 같이 있었던 예수가 맞나? 우리랑 얘기해, 우리랑 더불어서 얘기했던 그분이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얘기했던 분이라는 것인가? 이제 제자들이 자, 자문하는 거죠. 해같이 빛나는 그 영광을 가지신 분이 우리가 놀라지 않은, 그동안 옆에서도 놀라지 않았던 그 예수가 맞단 말인가? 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을 하게 되는 거죠. 내 옆에 있는 예수는 영광의 빛 때문에 놀라는 그 예수인데 우리가 그동안 놀라지 않은 그분으로 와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 떠는 그 신의 음성은 내가 전혀 눈치채지도 못하는 음성으로 나에게 들려졌다는 거예요. 나랑 얘기하는 것이 하찮게 느껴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기도하는 게 하찮게 느껴지는데 그 하찮게 느껴지는 그 말씀이 신의 음성으로 모세와 엘리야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영광의 말씀이라는 것을 지금 깨닫게 돼요. 거기에 눈을 떠라. 예수가 누구인지 눈을 떠라. 십자가의 예수가 영광의 예수다라는 것을 눈을 뜬다. 그로 인해서 무엇을 알게 되는 것인가? 한번 따라했으면 현실에 눈 뜨다. 이제 현실을 보게 되는 거죠. 현실이 어떤 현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임해 있는 현실이구나.
해같이 빛나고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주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인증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임했는가? 나랑 임해 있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면서 이 현실이 놀라운 빛으로 있다라는 사실을 제자들이 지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왜 그랬는가? 누나 이제 산 밑에, 산 밑에 이제 다음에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산 밑에는 이런 거예요. 산 밑은 영광도 빛도 그냥 잿빛과 같은 현실이라고 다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엘리야도 모세도, 우리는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고 그냥 맨날 그냥 그런 사람이고 그냥 그냥 대충 크리스찬으로 그냥 교회에 걸쳐서 천국이나 가려고 하는 그 정도밖에는 되지 않는 사람. 우리가 모세와 엘리야가 어떻게 견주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러분 빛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와 멀게 느껴지는 삶으로 됩니다. 내가 살고 있는 것은 그냥 팍팍합니다. 팍팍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여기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믿지 않아요. 내 현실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믿지 않고 있어요. 철저하게 확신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거다. 하나님 계시면 이 정도는 아닐 거다. 이런 모습으로 나한테 하진 않을 거다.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을 거다. 내 주변이 내가 살고 있는 그 현실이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빛이 나고 우르르 쾅쾅하고 뭐 중간중간 뭐 하늘에서 음성도 들리고 뭐 이래야지 하나님이 계시지라는 오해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칠 절의 예수를 다 놓쳐요. 칠 절의 예수를 다 놓치고 빛나고 이런 것만 계속 기대하고 있어요. 그럼 그거 해놓으면 감당하지 못한다니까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너희 마음 눈이 밝혀져야 돼. 부르심이 소망이 무엇이고 영광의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이고 얼마나 큰 능력으로 너희들을 붙드시는 것인지 마음 눈이 밝혀지기 원한다. 현실에 임해 있는 예수를 보기를 원한다. 그래서 너희들이 현실이 얼마나 빛이 나고 있는 영광인지 알아차리기를 원한다. 그 얘기를 여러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한 군데 찾겠습니다. 창세기 맨 앞으로 가서 이십팔 장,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야곱이 지금 자, 야곱이 지금 아, 아버지를 속이고 이삭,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어, 형의 축복을 다 뺏어서 근데 형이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여러분 도망갑니다. 속이고 이제 마치 이름처럼 사기꾼처럼 평생을 그냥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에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도 그렇게 하고 이제 도망가는 중에 도망가는 중에 그야말로 길거리에서 노숙하는 겁니다. 어, 이제 도망가다가 이제 밤이 돼서 거기서 자는데 잠이 들고 꿈을 꿔요. 꿈을 꾸는데 뭘 꾸는가? 하늘 위로 사닥다리가 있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얘기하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지키고 인도할 것이다. 라는 그 꿈을 여러분 꿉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육 절에 뭐라고 그래요? 야곱이 잠을 깨어. 꿈에서, 꿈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세요. 왜 꿈에서 보여줄까요? 현실에서 잠을 자고 있으니까. 잠을 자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잠을 자는 게 아니라 야곱은 현실에서 잠을 자고 있어요. 현실에서. 그 잠에서 보여주고 그 꿈속에서 하나님의 현실을 진짜 보여주는 현실을 보여주니까 꿈에서 깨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야곱의 영혼을 깨웁니다. 그리고 꿈을 깨고 다시 현실로 돌아온 다음에 드디어 여러분 잠을 깨게 되죠. 어떤 잠을 깹니까? 돌, 길가, 아무도 없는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구나 라고 여러분 놀라는 것을 보여요. 여호와가 과연 여기 계시거늘 뭐라고 그래요? 십육 절에 나는 알지 못했도다. 눈이 감겨서 잠을 자고 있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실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요? 왜요?
자기는 지금 범죄하고 나쁜 짓 저지르고 파렴치한 것으로 이러면 도망가고 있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하고는 같이 계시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의인도 아니고 뭐 제대로 사는 사람도 아니고 열심히 부리는 사람도 아니고 정반대로 가고 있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아유, 나 같은 사람하고 같이 계시겠냐라고 스스로 스스로 믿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로 뭐, 뭐, 뭐 신비한 곳도 아니고 길가고 있는 노숙해서 잠자고 있는데 무슨 하나님이 계시겠어요? 근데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구나. 나 같은 사람에게 계시구나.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놀라죠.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두렵도다. 이렇게 두려워해서. 왜요? 내가 그동안 두려워하지 않고 살았던 그 두려운, 두려워하지 않고서 지내왔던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고 하늘의 문이구나. 문이구나. 무슨 얘기예요? 이 현실에 이 뒤죽박죽이고 도피하고 싶고 숨어버리고 싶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고 빛도 없고 영광도 없고 하늘에서 나는 소리도 없는 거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구나. 알아차리지 못했구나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여기는 지옥문도 아니고 천국 열쇠가 있구나. 내가 그동안 못 봤구나. 내가 잠이 들었구나. 내가 눈이 감겨져 있었구나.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믿음이 뭐라고 합니까? 눈을 뜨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눈을 뜨는 것. 무엇에 눈을 떠야 될까요? 너희 현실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너가 알아차릴 수 있는 모습으로 계실 것이다. 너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얘기할 것이다. 그게 엄청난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라라는 것이 여러분 이 변화산 사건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주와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모세와 더불어 엘리야와 더불어 얘기하시는 그 예수, 예수 그리스도, 온 천하를 주관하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지금 뭐 하고 계실까요? 여러분에게 몸을 숙이고 여러분의 어깨를 토닥이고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가까운 데서 힘내라, 괜찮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그 얘기를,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 뭐 하고 계십니까? 몸을 숙이고 제자들한테 얘기를 하신다니까요. 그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의 현실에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여러분의 가고 있는 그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판에 계십니다. 헌신하지도 않고 전혀 관심도 없는, 하나님에게 일주일에 한 번도 그냥 선심 쓰듯이 나오는 그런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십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네 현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해 있는 영광이다, 빛이다. 알아차리라, 눈 떠라.
그럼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신자의 현실입니다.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것에 눈 뜨시고 주님과 함께 함께 살아나가는 그 신자의 영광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지으신 예수님이 임재하고 계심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함께 계시고 우리와 인생을 함께 걸어가시는 것을 믿음의 눈을 뜨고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인생이, 내 삶이, 내 현실이 도피하고 숨어버리고 포기하고 싶은 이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는 나의 인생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영광이요, 신자의 영광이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놀라운 빛에 우리가 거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떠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이 임재하고 있는 내 현실을 다시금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게 하시고 일어나 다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